아, 나 이거 여러분 나 이거 새 책으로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꾸기기가 좀 너무 어, 어 보이나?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나? 어, 요렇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저는 인프제라고 하고요. 오늘도 저희 골방에서 혼자 재밌게 책을 읽고 있지 말입니다. 네, 아직 저쪽 네, 정리를 해야 된다. <laughs> 네, 어, 아무튼 음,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어, 장만한 에세이들을 또 여러분들께 자랑을 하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책들은 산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아무튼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 요거를 한번 장만을 해봤는데요. 이게 제너비브 킹스턴이라는 분이 쓰신 마지막 선물이라는 예, 책입니다. 음, 요거는 새 책. 가격도 좀 비싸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앞에 이 표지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양장이고. 왜 사랑하는 존재는 모두 다 내 곁을 떠날까? 엄마의 죽음, 아빠의 자살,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일들, 반복되는 상실과 불확실한 내일의 의문을 엄마가 남긴 선물을 통해 풀어나가는 자기 구원의 이야기. 넌 사랑과 기쁨이 충만한 풍요로운 삶을 누릴 자격이 있어. 그래서 음, 인생의 필연적 슬픔에 맞서는 아주 긴 애도, 그리고 이후 찬란한 날들에 대하여 쓴 그런 수필이라고 적혀있네요. 띠지와 여기 뒷 커버에 다 적혀있습니다. 진짜 내가 이걸 읽고 펑펑 울 수 있을까? 나도? 음. 나도 나름 F인데. <laughs> 뭐 그걸 확인해보고 싶어서 산 건 아니지만 올겨울 펑펑 울고 싶은 저로서 따뜻한 그런 책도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 뭐 장만했고요. 그리고 이 책 상실과 발견 네, 이라는 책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작가가 캐스린 슐츠네요. 요거는 번역을 소설가 한유준님이 하셨어요. 제가 이 한유준님의 소설을 읽어보진 못했는데 이분도 좀 그 소설 중에서 약간 전위적인 그런 소설 쓰시는 분이라고 제가 알고는 있거든요. 이분이 번역을 또 하셔가지고 더 기대가 됩니다. 도 그렇고 상실하고 발견하고 이게 좀 제목이 약간 역설적이기는 하다, 그쵸? 음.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여덟 달 전에 결혼하게 될 여자를 만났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떠나보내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지에 관한 숙고.
그리고 풍부한 서정성과 날카로운 구체성을 동시에 갖춘 형이상학적 통찰의 걸작. 어, 그러니까 뭔가 이게 되게 감동적이긴 하되 형이상학적 통찰의 걸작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렇게 쉽게 읽히지만은 좀 않을 그런 수필 에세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신경 써서 읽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에세이입니다. 읽어보고 여러분들께 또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법. 관심을 기울일 때 확장되는 세계에 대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음의 절반은 관심 경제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관심 경제. 어려운 말이야. 나머지 절반은 실제 세계의 시공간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다. 이봐, 먼저 일단 이 단어부터 뭐, 뭔가 이게 좀 전문가스러워. 관심 경제 나왔고 시공간이 어쩌고 실제 세계 막, 막 이러면은 이게 좀 이제 좀 이게 좀 어렵다는 그런 얘기거든. 제니 오델의 아무것도 하지 않는 법. 이 책이 꽤 유명한 수필집이라고 하던데, 수필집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뭐지? 예쁜 그런 커버로 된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조금 더 저렴한 <laughs> 쿠판으로 다 구매를 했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법이라는 제목인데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아닐 거예요. 그쵸? 뭔가 중요한 거에 관심을 갖고 나머지는 관심을 꺼라, 약간 그런 내용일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이렇게 굉장히 논리적으로 이렇게 두껍게, 아, 뭐 의식의 경로, 인식의 확장 막 이런 거 보니까 나처럼 에세이 초심자로서는 그렇게 쉽게 읽힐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책입니다. 근데 아무튼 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책들이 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거 뭐지? 저번에 읽었던 그 버지니아 울프의 수필 중에서 이거 문학과 관련된 책들 있죠? 어, 요거 두 권. 요거랑 같은 시리즈예요. 이거는 존재의 순간들이라고 해가지고 버지니아 울프 산문선, 요게 마지막 네 번째 그거네요. 총 네 권 중에 네 번째 건데 요거를 샀습니다. 이 두 권을 읽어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거는 그 뭐지? 버지니아 울프의 자전적인 이야기들, 집안 얘기들, 뭐 그런 거, 본인의 사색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그 문학이 아니라 좀 개인적인 어, 내밀한 그런 얘기들이 들어있다고 해서 사봤고요. 이게 블룸즈버리 그룹의 탄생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엠 포스터나 그 누구야? 디에이치 로렌스? 네, 그런 분들이랑 이렇게 좀 모임, 그룹으로 해가지고 이 버지니아 울프가 활동을 하셨잖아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모이게 됐는지 그런 얘기들도 여기에 적혀있다고 해가지고 그런 게 좀 궁금해요. 그리고 공습 중 평화에 대한 생각.
음, 아무래도 일 차 대전을 겪으셨으니까 그런 전쟁의 순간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 진짜 내밀한 얘기들을 많이 뭐, 뭐, 못 안았구나, 이 열린 책들에서. 이게 병간호하거나 그런 것도 있고, 산책에 관한 내용, 그리고 아버지에 관한 내용, 그런 것들도 있네요. 음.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면서 이게 또 알아보니까 이분이 비비안 고닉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 버지니아 울프에 비견되는 이분은 이제 구백 년대 초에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은 현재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버지니아 울프의 요 에세이 씬에서는 좀 이제 비견이 되는 그런 분이라고 하는데, 이분도 거의 에세이를 많이 쓰시는데, 이분이 그 비판적 저널리스트? 음, 그런 분인데 여러 가지 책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그거를 다 볼 수는 없고, 그나마 제가 이제 좀 흥미롭다 싶은 그런 제목으로 되어 있는 책 두 권을 한번 장만을 해보았습니다. 한 권은 비비언 고닉의 멀리 오래 보기 라는 책이고, 음, 스스로 탐색하는 자아가 되는 것 말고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는가. 이것도 뭐 이제 자아 찾기 뭐 그런 거에 대한 책인 것 같고, 요것은 끝나지 않은 일이라는 책인데 이게 독서에 관한 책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저처럼 이렇게 좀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읽는 그런 거를 많이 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관심이 있어서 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게 이렇게 작은 책인 줄 몰랐어. <laughs> 이거보다 클 줄 알았는데, 아무튼 음. 이 버지니아 울프도 제가 독서에 대한 책을 이렇게 읽었잖아요. 근데 이 비, 음, 비견되는 비비언 고닉님은 또 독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음, 그런 것들이 궁금하고, 이렇게 두 권 골라보았습니다. 읽고 괜찮으면 이분의 다른 수필들을 좀 읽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좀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그래도 나도 맨날 언제, 어, 하루키처럼 그런 것만 읽겠어. 어려운 것도 한번 읽어봐야지 어, 싶어서 장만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연필로 쓴 작은 글씨라는 로베르트 발저의, 이게 에세이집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음, 어쨌든 음, 이것도 수필집입니다. 산문집. 음, 소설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이분이 쓰신 소설이 이게 한 권이 있거든요. 이 베냐민 타인학교라고 해가지고 어, 읽지는 않았어요. 되게 얇고 세계문학 전집에 있는 건데 여기 한 권 있긴 한데, 근데 이 같은 분이 쓰신 산문집, 이거는 이게 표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진이, 아, 나 이거 여러분 나 이거 새 책으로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꾸기기가 좀 너무 어, 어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요렇게 어, 연필로 쓴 이렇게 종이 사진들이 들어있는데, 아, 정말 글씨를 깨알같이 쓰셨다. 음. 이런 것도 이렇게 들어있어서 나 이게 너무 이런 분위기 이렇게 어, 이런 게 좋아가지고 장만해봤어요. 음. 어, 로베르트 발저가 카프카와 헤세가 사랑한 작가라고 하네요. 이분이 요양원에서 쓴 스스로도 읽을 수 없을 만큼 작은 글씨로 쓴 음, 침묵을 위한 글쓰기. 그래서 희미해져 가는 사람 발저의 마지막 나날들에 대해서 이렇게 그 요양원에서 음, 들어 이제 거의 죽어갈 때 쓴 그런 건가? 이것도 읽으면서 약간 슬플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도 제가 장만한 책을 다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나는 나름 이거를 수필 초보자가 읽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은 그런 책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보니까 다 뭐 음, 멀리 오래 보기, 아무것도 하지 않는 법, 상실과 발견 바뀌기, 약간 좀 다들 약간 이것도 우울할 것 같다, 그쵸? 여러분들 보기엔 어때요? 나 책 잘 산 거 맞는 거야? 수필은 저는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 에세이에 대한 문해력을 조금 올리는 예, 그런 시도가 되지 않을까. <laughs> 내가 수필을 읽고 감동을 받을까 싶긴 하겠지만, 아무튼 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날 추운데 다들 몸 조심하시고 다들 즐거운 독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이게 중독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책이고 생동감이 넘치는 책이고 그렇다고 하는데 글쎄, 수필이 음, 그럴 수가 있나? <laughs> 아무튼 음.